오늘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천리포항과 오늘 처음 소개하는 개목항으로 낚시하러 갑니다. 벚꽃이 활짝 피었는데요. 벚꽃이 피면 도다리가 나온다고 해서 기대하고 출발합니다. 꽃길을 따라 달리다 보니 만리포항에 도착했는데 천리포항은 여기서 금방입니다. 천리포 수목원 근처는 길이 막혔는데 천리포항 들어가는 길은 조용하네요. 천리포항 선착장에는 벌써 낚시를 하는 분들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래도 중간중간 빈자리가 보여서 다행입니다. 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점심부터 먹습니다. 바닷가에서 먹는 고기와 소주는 정말 최고입니다. 오늘은 목살이 아니라 항정살과 가브리살을 구워 먹습니다. 소주가 달달한 게 너무 맛있습니다. 고기를 맛나게 먹는데 고양이가 나타나서 먹을 것을 주었더니 아주 잘 먹네요. 요즘엔 바닷가에서 고양이를 만날 것에 대비해 고양이 먹일 것들을 준비해서 다닙니다. 그동안 구운 고기를 먹였는데 왠지 애들 건강엔 안 좋을 것 같아서 캔으로 된 먹거리를 준비했습니다. 이곳은 낚시하기엔 참 좋은 곳입니다. 화장실도 가깝고요. 바로 뒤엔 식당도 있고 경치도 멋집니다. 바로 옆에도 텐트를 치고 낚시를 하고 있네요. 저도 간단하게 텐트를 쳤는데요. 차박이나 캠핑하며 낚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물때가 안 좋아서 그런지 입질이 없습니다. 입질이 없어 자리를 옮겨 새로운 포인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개목항이란 곳을 소개할 건데요. 예전엔 낚시하기에 좋지 않은 환경이었는데 최근에 선착장과 방파제 공사를 한 후 낚시하기 편한 곳으로 변했습니다. 천리포항에서 거리도 멀지 않습니다. 해질 무렵 운전해서 가는 길은 아주 멋진 노을도 구경할 수 있는 곳입니다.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면 갑자기 이문세님의 노래가 떠오르네요. 개목항 방파제 끝까지 들어왔습니다. 예전엔 방파제가 좁아서 차를 가지고 들어오기가 힘들었는데 이젠 차를 타고 끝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곳이라 낚시를 하는 분도 거의 없고 조용하고 좋습니다. 개목항 공사 이후 아주 귀여운 등대가 생겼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등대라고 하네요. 이제 얼른 채비를 해서 원투를 던져봅니다. 조용하고 깨끗해서 이곳에서 차박을 해도 좋을 것 같단 생각이 들었습니다. 갈매기가 한 마리 날아와 앉았는데 자세히 보니 다리가 하나 없습니다. 바다 건너편으론 신두리의 수욕장이 보이네요. 방파제 끝에서 낚시에 완전 집중하고 있는 조사님이 계신데 입질을 받기 시작했나 봅니다.
어두워지니 등대도 예쁘게 불이 들어오고 가로등도 환하게 켜집니다. 낚시를 하는데 좀 전에 다리가 없던 갈매기가 날아와 근처를 맴돌아서 지렁이를 던져주니 잘 먹네요. 아마도 우리가 함부로 버린 낚시줄이나 어구 때문에 발목을 잃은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픕니다. 갈매기 먹이를 주며 노는데 갑자기 입질이 왔습니다. 꼭 딴짓하면 입질이 옵니다. 작은 도다리가 한 마리 올라왔는데 이 녀석 오늘 운이 좋습니다. 내일은 출근을 해야 해서 철수를 하려던 참이라 방생합니다. 구우면 만날 텐데 방생합니다. 철수하는 길에 보니 방파제 초입에 화장실도 있고 낚시방이나 횟집도 있습니다. 천리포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드렸지만 낚시도 편하고 차박도 가능하며 화장실도 가깝습니다. 개목항은 공사 이후 방파제가 넓고 차량 통행이 가능해졌으며 세상에서 제일 작은 예쁜 등대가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천리포항과 개목항 낚시를 마칩니다.